안녕하세요, duelist 여러분, 제이사원입니다. 7월과 8월에는 여름방학에 맞춰 다양한 상품들을 준비해왔는데요. 그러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는 새로운 소식과 함께 유희왕 오피셜 카드 게임을 즐겨보도록 할까요? 꼭 채널 구독 부탁드립니다. 7월에는 새로운 기본 부스터팩 인피니트 포비든이 발매되었습니다. 이번 상품에 등장한 주요 테마와 카드들을 함께 보실까요? 새로운 환상의 소환신 엑조디아는 전투 시에 자신의 라이프 포인트만큼 올린 공격력이 지속되기 때문에 싸우면 싸울수록 공격력이 상승하는 카드입니다. 또한 이 환상의 소환신 엑조디아를 불러내고 전술을 서포트하는 천년 밀레니엄 카드도 다수 등장하니 소환한 환상의 소환신 엑조디아의 압도적인 공격력으로 승리를 손에 넣어보세요. 데몬 스미스는 말을 새기는 데몬 스미스를 중심으로 빛속성, 악마족 몬스터를 서포트하며 융합과 링크를 사용하여 싸우는 신규 테마입니다. 개인적으로 펑키한 일러스트가 아주 마음에 드는데요. 키카드인 레벨 9 융합 몬스터 데몬 스미스 DS1에는 장착하고 있는 링크 몬스터의 링크 마커의 합계까지 필드의 앞면 표시 카드의 효과를 무효로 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죄보를 둘러싼 싱크로 몬스터 신규 테마 하얀 숲! 흥미진진한 죄보 스토리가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얀 숲의 마성 루시엘라로 관련 카드를 패에 넣음으로 이후의 전개를 노리며 반격에 대비할 수 있고, 하얀 숲의 마랑 실비아로 상대 몬스터를 전부 뒷면 수비 표시로 두며 상대 포진을 무너뜨릴 수 있죠. 이 두 장의 레벨 6 싱크로 몬스터는 두 개의 강력한 효과뿐 아니라 튜너로서 싱크로 소환에도 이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소환된 하얀 숲의 요마 디아벨은 묘지에 있는 원하는 마법 함정 카드를 회수하는 멋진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8월에는 더욱 다양한 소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역대 유희왕 시리즈에 등장하는 duelist 중 빛속성 몬스터를 다루는 duelist들만 모아 모아 그 duelist들의 덱을 강화하는 신규 카드가 7종씩 수록되고 관련 카드들도 재수록되는데요. 다음 달 뉴스에 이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프리미엄 팩 그 두 번째 물결이 8월에 찾아옵니다. 세컨드 웨이브는 한국 오리지널 상품이기에 더 그 내용이 궁금하실 터인데요. 자세한 내용은 SNS를 통해서도 하나씩 공개할 테니 주목해주세요. 여기까지 모든 소식 전달해드렸고요. 앞으로도 유희왕 오피셜 카드게임에 대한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